중간에 경기를 한 거야. 오, 이거 저거 같아. 여기 아닌데. 활발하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수캠프 상수입니다. 아, 오늘 날씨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한 주 잘 보내셨나요? 저도 한 주 여러 생각과 여러 고민, 여러 갈등, 즐거움, 기쁨, 환희는 별로 없었고 <laughs> 그냥 많은 생각 일주일을 보낸 것 같습니다. 인간의 역할은 뭐 다른 거 아니죠. 이렇게 저처럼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캠핑 괜찮잖아? 뭐 이런 거. 그래서 오늘도 역시 차캠을 가고 있습니다. 현재 시간은 오후 두 시 삼십칠 분입니다. 날씨는 굉장히 좋고요. 온도는 지금 영상 오백 미터, 아, 아니야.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영상 십육 도. 그리고 이제 밤에는 아무리 추워봤자 이제 영하 이 도 정도 떨어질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원래는 그 새로운 곳을 가려고 했는데 조금 시간이 늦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아는 곳, 알지만은 다른 포인트, 그래서 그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도 깔끔하게 차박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을보단 봄이 더 추워요. 가을은 여름의 뒤안길, 봄은 겨울의 뒤안길이기 때문에 봄이 훨씬 더 춥습니다. 예. 감기 조심하셔야지 돼요. 아, 또 유튜브를 또 하다 보니까 삼십오 년 동안 연락이 안 됐던 친구한테서 또 연락이 왔습니다. 그 이름을 그 친구가 밝혔기 때문에, 스스로 밝혔기 때문에 <laughs> 곽병호라고 예전에 그 태어나서 자란 동네에서 고등학교 때까지, 학교는 물론 틀렸어요. 학교는 틀렸는데 동네 친구죠. 아주 친하게 잘 어울렸던 친구인데 댓글을 달았더라고요. 나 병우다 뭐 이렇게. 아주 반갑죠. 그 채널 설명란에 보면은 카카오톡 아이디가 있어요. 글로다가 연락하기 바란다 친구야. 아, 지금 물건 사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여기 왔던 데인데 안 왔던,
약 일 킬로미터 앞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나 왜 이렇게 생소하지? 굉장히 생소한 분위기. 얼른 들어갔었는데.
잠시 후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헐, 여기 아닌데. 여기 아닌데.
이거를 잘 둬야 돼요. 지금 해가 지고 있어요. 밖에 한번 나갔다 올게요. 이 분위기를 느끼고 싶어. 와. 안녕하세요. 산수캠프 상수입니다. 어, 아까 열심히 찍다가 순간적으로 깜짝 놀란 거지. 어, 이 맥주를 마시면서 아까 열심히 이 날리고 중간에 경기를 한 거야. 경기를 한 이유가 뭐냐면 마이크를 안 켰어. 제가 왜 자꾸 그런 실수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뭐 일단 뭐 <laughs> 일단 클라우드 얘기 뭐 그냥 클라우드 얘기했어요. 클라우드 새로 바뀌고 싱겁다 뭐 이런 얘기 했으니까 맥주를 더 사올 걸 그랬어요. 맥주가 맛있네. 얼음도 이만한 거 사왔는데. 하이볼 먹어야 돼. 하이볼 먹겠다고 했더니 일단 얼음을 넣고 얼음을 넣어주고. 야, 안 되겠다. 아, 나 왜 그러냐 진짜. 진토닉을 안 샀어요. 그냥 이걸로 먹어야지 뭐. 아, 멍청한 거 아니냐 진짜. 아, 근데 솔직히 하이볼을 그렇게 땡기지 않았어요. 뭔가 좀 빠졌다 했어. 빠졌다. 이렇게 좀 먹어도 돼. 나쁘지 않아. 레몬을 넣어서 먹지 뭐. 레몬 짜게 해가지고 레몬만.
음, 음, 나쁘지 않아요. 일단 소스를 일단 생류하고 밤하고 먹을게요. 일단은 그리고 사과도 갖고 왔어요. 그리고 샐러드 되게 좋아해요, 제가. 엄청 좋아해요, 엄청. 그치? 이거 저거 같은 거 잘라줘야 돼요. 샐러드. 그냥 뭐 또 안 먹을 순 없으니까 이렇게 먹는 것도 또 맛이 있으니까 하나만 찍어 먹을게요. 하나만. 아, 또 갈등 생기네. 음! 어, 맛있어. 어떡하지? 어, 너무 맛있어. 어떡하지? 요쪽에만 하자, 요쪽에만. 요쪽에만. 음, 음. 이 사과랑 이 연어랑 엄청 잘 어울려요. 예전에 애슐리 가면은 지금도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 연어 샐러드 있거든요. 그것만 먹었어요. 음. 네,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하겠습니다. 꿀 찍어가지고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음. 근데, 음, 좋아요. 오늘 저녁은 이걸로 딱이야. 띵. 음. 아니, 하이볼을 먹으려고 준비를 하긴 했는데 지금 안주로는 이렇게 먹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 하이볼 엄청 배불렀을 것 같아, 그거 먹으면. 근데 연어가 이게 맛있다.
맛있어. 아니, 이거 녹음하는 걸 왜 자꾸 까먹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사람은 그런 것 같아요. 흥분을 하면 안 돼. <laughs> 그게 뭐냐면은, 어? 와, 여기 뭐야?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여기 뭐지? 와, 빨리빨리 찍어야지. 이거를 조심해야 돼. 그냥 그러면은 그냥 그런가 보다. 근데 아니야, 근데 아까 막 내가 막, 와, 이거 뭐, 이건 아니었는데, 그 뒤에서, 차 뒤쪽에서 그 진흙먼지가 엄청 부는 거예요. 그래, 거기에 너무 신경을 쓰다 보니까 제가 아마 그걸 미처 놓, 그 놓친 게 아닐까. 막 카메라에 막 먼지 들어가고 막 이러면은 분진이나 방수 이런 거 안 되는 카메라. 그렇다는 얘기죠. <clears throat> 어떤 분들이 이런 말씀도 하세요. 아니, 그냥 속 편하게 캠핑장 가는 게 낫지 않느냐. 근데 캠핑장도 속 편하지 않아요. 그건 다 그런 건 아닌데 제가 정말 좋아하는 캠핑장도 있어요. 어디든 불편하다면 다 불편하고 편하다면 다 편해요. 아, 제 생각은 그래요, 제 생각. 아, 이거 봐, 이거 술은 못 먹겠다. <laughs> 술은 못 먹겠어. 아니, 그 사실 그, 그 응원해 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해요. 아, 여기 너무 좋네요. 아니, 정말 우연히 발견했어요. 내비가 완전 다른 데를 알려줘가지고 왜 여기를 알려줬는지 모르겠네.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 아무튼 여러분 감사합니다. 응원해 주셔서. 야경을 또 한번 봐줘야 될 것 같은데 야경 보러 가시죠. 아, 여러분 굿모닝.
하하, 이거 참나 이거. 어머, 안녕하세요. 좋은데요 여기? 응? 아, 여러분 잘 주무셨어요? 저도 덕분에 잘 잤습니다.
오늘 아침은 오늘 아침은 오뎅을 아, 오뎅? <laughs> 오뎅 우동을 끓여 먹으려고 합니다. 코 한번 풀어주고. 차 안에 양파 냄새 장난 아니네. 아, 양파 냄새가 많이 나네. 음식 냄새는 안 나거든요. 양파 냄새는 장난 아니네. 생양파 있죠? 아, 강하네. 몇 밀리로 해야 돼? 조금만 하면 될 것 같은데. 후잇! 에어 조립을 해서. 지금 날씨 온도가 일, 일 도, 영하 일 도. 뚜껑이 어디 갔냐? 뚜껑 어쩌냐? 뚜껑. 말봉아, 뚜껑 어쩌냐? 뚜껑 어디 가셨어요? 이게 재밌냐고요? 재밌죠. 차박을 하면서 제가 제일 부담스러워하는 게 사실 자는 거예요. 자는 거. 왜 자는 게 부담스럽냐면은, 아, 그건 어쩔 수 없대. 제가 밖에서 잘 못 자요, 잠을. 그나마 차에서 조금 잠을 자는 거예요. 근데 먹는 거는 잘 먹거든요. 밖에 나가서 안 가리고. 아무리 좋은 데 가도 전 잠을 설쳐요. 그나마 차 안에서 좀 잘 자는 거예요. 차 안에서 그나마. 이게 내 집이라고 생각해서 그런가? 너 왜 그래 또? 왜 또 비빌대지? 막판에 비빌대면 안 되지. 이 정도 날씨 갖고. 그렇지. 끌어줘야지. 바글바글 끓어. 들어가. 헐.
아니, 오뎅을 뽀개는 수도 없고.
뚜껑을 못 찾겠다 얘. 그냥 끓어라. 이것도 이따가 창문 엄청 열고 달려야 되겠네. 아니, 양파 냄새가 이렇게 심하게 날 줄 몰랐어요. 죄송합니다. 주부 초보예요. 주부 초보.
살벌하네. 아, 살벌해. 아니, 이 우동은 조금 번거롭더라고. 됐어, 됐어, 됐어. 김치하고 응? 오뎅하고 아, 그렇죠. 음, 오징어 같은데 이거? 오징어 가루 아니야? 음.
차라리 이 뭐 오징어 같은 건더기보다 뭐 오뎅이 좀 짜네 이거. 이게 무슨 오뎅이죠? 음. 어우, 커피 냄새. 저한테는 성공적인 차박이었는데 여러분은 어떠셨는지 모르겠네요. 저한테는 횡재를 한 차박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좀 이따가 마무리 준비하고 인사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좀 이따 봬요. 어, 어저께 잘 마무리 잘 했고요. 어, 나름 즐거운 차박이었습니다. 우연찮게 좋은 장소를 또 찾게 돼가지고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다 여러분들의 덕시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한 주 잘 보내시고요. 다음 주에, 다음 주에 새로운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안녕. <laughs> 다시 다시. 안전벨트 좀 매라. 안전벨트 좀. 아, 아, 아니 여기를 알려줄진 진짜 상상을 못했네. 어떻게 전혀 틀린 데를 알려줘 그래. 아, 진짜 너무 좋은 거지 여기.